어? 아, 미치겠다. 아니, 어떻게 시청률 영 퍼센트야, 영 퍼센트.
부장님.
아, 연어머니. 아, 여기 연어도 왔네. 아, 예, 어서 오세요. 네, 앉으세요.
아, 네네. 그냥 앉아.
아, 그 전에 말씀하시던 거, 그 이 작가한테 시나리오 조금 승해달라고 했어요.
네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
연어만 고생이 심했지? 아, 싫어하는 거 좋아하기 연기하기 힘들지? 그럼.
감사합니다.
아유, 왜? 내가 더 미안해. 아, 네, 연어머니. 네, 오늘 무슨 일로 오셨어요?
네. 아, 오늘 이 작가님하고 잠깐 뵙기로 했거든요. 겸사겸사 우리 부장님께 인사도 드릴 겸 해서요.
음. 아,
아, 참. 그리고요. 아, 지난주에 우리 연우 아빠가 대표님하고 골프 회동 했었거든요. 그때 우리 연우 아빠가 대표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드렸어요. 그리고 우리 부장님이 신경 많이 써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렸고요.
아이고. 근데 뭐 사장님이 별다른 말씀 없으셨어요? 뭐 저에 대한 말씀 뭐 특별히 없었어요?
없었는데요?
아, 예.